안녕하세요. 오늘은 나이가 아무리 많이 먹어도 이 동작 하나로 배가 정말 예뻐지는 동작을 소개합니다. 내외부사작은유방형혹골반저근을 사용하는 동작으로 무실균 전립선 트레칭에 아주 좋은 동작입니다. 수술, 출산, 노화 태경, 비만 등으로 약해진 골반저근을 오늘 제가 알려드리는 이 동작 하나로 꾸준히 자신을 충분히 훼손될 수 있으며 생리통완화 성생활 개선에도 도움을 줍니다. 불반 접은 힘은 방광 자궁, 대장을떠맞쳐주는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손의 경우 요실금땅속의 경우 절성기능증과 관계가 깊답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릴는 동작은 델리 영어로 연마화라는 동작입니다. 학원에서 수업을 부는다는 생각으로 끝까지 따라해주세요. 그러면 지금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발략근은 조이고, 가슴은 어깨 흔들리고, 본 동작에 들어가기 위해서 제가 늘열 번씩 해드리는 거, 유실도 예방에 좋은 동작. 발략근 조이기 하겠습니다. 발략근을 세게 조이고, 패티 라인은 조이라고 그랬죠? 조인 상태에서 풀고, 뜨대 엉덩이 빠지지 않게 열번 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마지막은 초인 상태에서 버티기 열번 하나 둘셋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자 그러면 지금 동작 들어가겠습니다 전략을 쪼이고 가슴으로 먹게 내리고 먼저 다리를 들때이 패티 라인, 이 사선이 되게 오른쪽 골반은. 뒤꿈치를 들어서 올려주시고, 왼쪽은 제자리에 있어요. 쭉 올려서 반대로 올라가고, 내려가고, 골반이 올라가고, 내려가고, 열번 가보겠습니다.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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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e're good. 뿌리를 쭉 늘려서 제자리도 가지고 오세요. 자, 1, 2, 3, 4, 반대도 1, 2, 3, 4, 가열번 가볼게요. 자, 1, 2, 3, 4, 1, 2, 3, 4, 1, 2, 3, 4, 4 5, 6, 7, 8, 9, I said, love is a two-way road. you don't care no more. I'm I going crazy. Leave you to you yourself. Forget it all. And it was easier. You put the records on to replay. Dance till we couldn't see straight. 기대 면체 연습을 하시면서 몸을 밀착시켜 주세요. 그리고 또 하나, 벽에 손을 대고 움직이지 않게 상체를 고정한 상태에서 해세요그서 연결 동작 들어가겠습니다. 연결 동작은 저도 이렇게 잘 보여드려 보겠습니다. 시작! 하뒤 i said love is a two-way road you oh, don't care no more yo. i'm not going crazy needed you just nah. to help forget it all and it was yeah. easy you put the right clothes oh. on to Half oh. three when I called you up, yeah, you know. oh. right. said I need you now because 'cause I'm losing patience. By four you you're not getting on my door. I said love is a two-way road. You don't no. care no more. One. I'm not going crazy. Needed you, you just to forget it all. And one. it was easy. You put the record on to me, dance till we couldn't be straight. 매일매일 꾸준히 이렇게 3세트씩 10번씩 꼭 해주시고요. 이 동작은 조금만 해도 땀이 굉장히 많이 나요. 그리고 발략을 꾸 조이고 해주시고 이렇게 약간 이렇게 허리부이렇 하시는 동작보다는 골반을 써서 쭉쭉쭉쭉 늘리면서 해주는 동작이라서 땀이 많이 납니다. 그리고 살도 많이 빠져요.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골반 저근육을 운동시켜주는 동작을 해봤습니다. 남녀는 노소 누구에게나 좋은 동작이니까 꼭 꾸준히 하셔서 효과를 꼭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숨쉬시한번 하고 할게. 후. 마시고 내쉬고 다시 후마시고 내쉬고 한번 다시 후마시고 내쉬고 다시 후마시고 내쉬고 다시 후 마시고, 내쉬고, 다시 후주시고 과 제가 건강하고 아름답게 나이 들어갈 수 있도록 피트니스가 정말 큰 역할을 해주는 것을 보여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